와우. 캠핑팬 만 원 주고 산 선풍기 구만 원대도 있었는데, 그치? 잘 찾아서 샀어. 리모컨이 약간 표시가 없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작동이 있어?
아니야, 잘 안 먹어. 아,
넣어도 괜찮겠다, 그지? 공간이 되게 넉넉하네. 짜잔. 이거는 텐트인 거. 오,
금지.
오, 잘 나와. 마늘하고 양파 더 할까?
이제 켜. 냄새.
넣어도 돼?
네.
넣었어, 아빠. 넣지 마. 솔직히 아니면은 뭐 좌식으로 좌식으로 이제 차 안에서.
나도 놀러 왔어요. 둥. 아이고. <laughs> 아주 좋군. 아주.
네, 넣어주세요. 아까 시켜놨다. 그리들 여기 있었네.
장사해도 되겠다, 장사. 사장님, 이건 얼만가요?
이거요. 서른만 다섯 원이요.
아, 실패. 서른마흔다섯 원이 뭐야?
왜?
<laughs> 문 닫았네.
어?
들어갈라 했더니.
어.
들어가 봅시다. 아니, 이런 것도 튼튼하게 돼 있어서 진짜 좋아. 어제 내가 막 땡겨냈었거든? 와우. 샹샹샹 샹샹샹. 이거도 폴대 끼우는 거 아니고 딱 올릴 수 있어. 진짜 너무 좋다. 돼 있는 이 메쉬가 되게 잘 돼 있다. 어, 진짜 꼼꼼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졌어.
이렇게 꼼꼼하게 만들어줬는데 텐트만 했을 때 이십구만 원이면은 저기가 도킹 부분이죠? 와, 진짜 넓다. 아주 편안합니다.